서울국제육상대회가 이백사십여 명의 국내외 선수들이 참가한 가운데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. 여자 팔백 미터에서 우승한 세계적인 선수인 미국의 메리데커와 엘에이 올림픽의 사관왕 칼 루이스의 단거리 경기가 크게 관심을 모았습니다. 가랑비가 내리는 가운데 벌어진 이번 대회에서 특별히 좋은 기록은 나오지 않았으나 팔십육 년 아시아 경기대회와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에 대비하는 우리 선수단에게는 정진의 계기가 됐습니다. 팔십오 서울국제마라톤대회가 사천육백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잠실을 출발해 어린이대공원과 천호대교를 돌아 주 경기장에 이르는 코스에서 벌어졌습니다. 일본의 나카야마 선수가 두 시간 십 분 구 초로 우승했으며 미국과 프랑스 선수가 이, 삼 위를 차지했고 우리나라 김원식 선수가 두 시간 이십 분 사십일 초로 육 위에 골인했습니다.
아시아 요트인들의 경기력 향상을 위한 제삼 회 아시아 요트 경기대회가 부산 수영만 해역에서 화려하게 펼쳐졌습니다. 아시아 지역 십일 개국에서 백이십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한 가운데 모두 다섯 종목에 걸쳐 레이스를 벌였습니다. 두 차례의 큰 국제대회를 치르게 되는 우리나라 요트계는 이번 대회를 통해서 값진 경험을 쌓았습니다.
제십이 회 아시아 사이클 선수권 대회가 인천 벨로드롬에서 개막됐습니다. 아흘 동안 계속된 이 대회에서 우리나라는 초반에 여섯 종목을 석권함으로써 일본을 따돌리고 종합 우승을 기약하는 등 좋은 성적을 올렸습니다. 대자리에서 문산을 두 차례 왕복하는 통일로에서 펼쳐진 남자 백 킬로미터 도로 단체 경기. 우리나라는 두 시간 십사 분 삼십이 초 팔삼으로 우승해 금메달을 추가했습니다.